시간 관리 정말 잘하고 싶다고 마음 먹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렇습니다. 시급하고 중요한 일은 먼저 처리합니다. 문제는 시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입니다. 책을 읽고 미래를 위해 준비하는 것 꼭 필요하다는 걸 알지만 어느새 시간이 훌쩍 지나 있죠. 잠깐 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면 한 시간이 사라집니다. 그 시간에 책을 읽었더라면, 해야 할 일을 했더라면 하고 후회합니다. 다이어리도 써봤지만 또 반복됩니다. 그러다 제가 근본적인 해답을 찾게 됐습니다. 바로 벤저민 하디의 퓨처 셀프입니다. 이 책은 왜 시간을 잘 써야 하는지 그 뿌리부터 깨닫게 해줬습니다. 답은 단 하나. 내가 바라는 미래의 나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책에서 배운 시간관리와 우선순위의 핵심을 제가 직접 적용해 본 경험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오늘 하루를 완전히 다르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얻게 되실 겁니다. 미래의 나를 구체적으로 그리고 그 시선으로 오늘을 살아야 우선순위가 바로 서고 시간관리가 제대로 됩니다. 정통 심리학에서는 과거가 현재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책의 저자인 벤저민 하디는 미래가 현재를 만든다고 말합니다. 미래의 나를 선명하게 그릴수록 현재의 선택이 그 방향에 맞춰집니다. 이 책에서는 아이젠하워 매트릭스를 강조합니다. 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일에 시간을 쓰면 미래는 변하지 않습니다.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에 시간을 투자해야 미래가 바뀝니다. 그리고 그 중요한 일은 미래의 나가 원하는 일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오 년 뒤 건강한 나를 상상하며 매일 삼십 분을 걷고 삼 년 뒤 전문가가 된 나를 그리며 하루 이십 분 독서를 하는 겁니다. 가족과 웃으며 대화하는 나를 떠올리고 하루 한 번 감사를 표현합니다. 작아 보여도 미래의 시선에서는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일들입니다. 그래도 급한 일을 먼저 처리해야 되지 않나요? 물론 급한 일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일만 하다 보면 미래를 바꾸는 중요한 일에 쓸 시간과 에너지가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퓨처 셀프 책에서는 그 대안을 말해줍니다. 미래의 나를 구체적으로 상상하기. 외모, 하루 루틴, 성취, 감정 상태까지 디테일하게 상상하라고 말합니다.
목표 세 개만 남기기. 덜 중요한 목표는 가지쳐서 중요한 목표만을 세 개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집중 시간을 확보하는 거죠. 하루 중 가장 에너지가 높은 시간에 중요한 일을 배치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거절을 훈련하는 법도 있는데 미래와 무관한 부탁이나 모임은 정중히 거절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루 십 분이라도 미래 목표와 연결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작은 실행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시간 관리는 일정표를 빡빡하게 채우는 기술이 아닙니다. 미래의 나를 위해 중요한 일을 먼저 하는 선택입니다. 퓨처 셀프 책에서는 말합니다. 목적을 잃으면 현재의 삶은 죽은 삶이다. 여러분, 삼 년 뒤, 오 년 뒤 더 나은 나를 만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하루 급한 일보다 미래를 바꾸는 중요한 일에 시간을 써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인생 전체를 바꿉니다. 저도 퓨처 셀프를 통해 시간 관리를 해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와 나의 미래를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하루 미래의 시선으로 선택하세요.